인사 준비. 즐겁고 신나는 큰으로 수학 시작합니다. 우와, 어떤 친구가 예쁘게 잘하는지 볼까? 오늘은 선생님과 먼저 수량세기 하나부터 스물까지 수량세기 하고 정우야. 그 다음에 선생님이랑 다르게 한번 해볼 거예요. 더하고 빼고 해보자. 자, 갑니다. 준비. 일, 이, 삼, 사 말고 하나, 둘, 셋, 넷으로 갑니다. 준비. 누가 잘하는지 보자. 손가락 번갈아 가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열, 둘, 열, 셋, 열, 넷, 열, 다섯, 열, 여섯, 열, 일곱, 열, 여덟, 열, 아홉, 스물. 그렇지. 아주 잘했어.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우리 다르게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오 나와라 뿅. 오, 손가락 잘 보여주는데. 자, 일 나와라 뿅. 오와 일이 만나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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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을 가르면 오와 일. 그럼 어디 빼기 잘하는지 볼까? 육 빼기 일은 오, 오, 오. 육 빼기 오는 일. 그렇지. 자, 이번에는 육이 다른 모양으로 바뀐대. 뿅, 뿅. 사와 이가 만나면 몇일까요? 그렇지. 사와 이가 만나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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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빼기 이는? 그렇지. 육 빼기 사는? 그렇지. 이번에 또 달라진다. 뿅, 뿅. 삼과 삼이 만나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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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빼기 사는 삼. 그럼 이번에는 나머지는 똑같아요. 아까 했던 거. 그래서 이번에 칠 나온대. 칠 나와라 뿅. 오, 잘한다. 우리 앞에 친구들, 뒤에 친구들. 자, 이번에는 오와 이가 만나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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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빼기 이는? 오, 정답. 칠 빼기 오는? 이. 그렇지. 또 달라집니다. 뿅, 뿅. 사와 삼이 만나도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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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빼기 삼은? 사. 칠 빼기 삼은 삼. 잘한다. 뿅, 뿅. 똑같네? 뿅, 뿅. 똑같네? 뿅, 뿅. 이거 몇일까요?
육.
그렇죠. 그럼 일과 육이 만나도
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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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빼기 육은 일. 칠 빼기 일은?
육.
그렇지. 오, 잘하는데? 잘하니까 팔도 한번 해볼까? 뿅, 뿅. 오와 삼이 만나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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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빼기 삼은?
오.
팔 빼기 오는? 뿅, 뿅. 사와 사가 만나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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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빼기 사는?
사.
그 다음에 뿅, 뿅. 똑같네? 뿅, 뿅. 어, 이거 몇이야?
칠.
이. 이건 몇이야?
육.
육. 이와 육이 만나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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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빼기 육은?
이.
팔 빼기 이는?
육.
뿅, 뿅. 일과 칠이 만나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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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빼기 칠은?
일.
팔 빼기 일은?
칠.
오, 아주 잘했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으니까 이번에 선생님과 우리 카운트표로 일부터 백까지 오늘 아니고 한결아, 오늘은 오십일부터 백까지 할 건데 선생님이 오늘 더 잘할 거야.
일부터 백까지.
선생님 대 친구들 대결하기야. 자, 누가 잘하는지 본다. 소리 지르지 않고 예쁜 목소리로 누가 잘하는지 보겠어요. 자, 어, 잘 봐봐. 선생님은 짝 홀수 할 거야. 그럼 우리 친구들은 무슨 수 해야 돼? 짝수. 선생님은 홀수, 친구들은 짝수. 오십일부터 백까지 숫자로 말해요. 오십일, 오십삼, 오십오, 오십칠, 오십구, 육십일, 육십삼, 육십오, 육십칠, 육십구, 칠십일, 칠십삼, 칠십오, 칠십칠, 칠십구, 팔십일, 팔십삼, 팔십오, 팔십칠, 팔십구, 구십일, 구십삼, 구십오, 구십칠, 구십구.
오십이, 오십사, 오십육, 오십팔, 육십, 육십일, 육십사, 육십육, 육십팔, 칠십, 칠십이, 칠십사, 칠십육, 칠십팔, 팔십, 팔십이, 팔십사, 팔십육, 팔십팔, 구십, 구십이, 구십사, 구십육, 구십팔, 백.
오, 오늘의 승리는 선선선선선선선 친구들! 오, 잘했어, 잘했어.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어, 한결아, 이번에 선생님이 여기 숫자 중에서 숫자를 하나 가리킬 거야. 그럼 우리 친구들 일 큰 수 찾을 수 있어요? 일 큰 수? 진짜? 자, 갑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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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보다 일 큰 수는?
육!
정답! 그럼 칠보다 일 큰 수는?
팔!
어, 잘하는데? 그럼 십일보다 일 큰 수는?
십이!
오, 대단한데? 이십오보다 일 큰 수는?
이십육!
이십육! 정답! 이번엔 우리 친구들 이 큰 수 해보자. 이 큰 수. 이 큰 수 찾을 수 있겠어요? 자, 이 큰 수. 집중해야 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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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보다 이 큰 수는?
사!
사. 정답! 사. 그렇지. 하나, 둘, 이 큰 수 정답. 이번에는 칠보다 이 큰 수는?
구!
구! 정답! 하나, 둘, 정답. 또 숫자를 높여볼까? 십육보다 이 큰 수는 누굴까?
팔!
그렇지. 하나, 둘, 십팔. 정답. 그러면 이십일보다 이 큰 수 누구일까?
이십삼!
이십삼 정답. 하나, 둘, 이십삼 정답. 오, 우리 친구들 일 큰 수, 일 큰 수 진짜 잘 찾는다. 최고야, 최고. 잘했어, 잘했어요.